2025년 NCAA D1 야구 LSU가 2년 만에 왕좌를 되찾으면서 시즌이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모든 팀이 웃었던 건 아니었죠. 이번 시간에는 2025년 실망스러운 팀 9팀 중 두 번째 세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제 주관이 많이 들어간 평가이니 가볍게 즐겨주세요. 첫 번째는 스탠퍼드입니다. 2021년부터 2023년까지 3년 연속 칼리지월드시리즈에 진출했던 스탠퍼드는 2024년 22승 33패라는 성적으로 최악의 한 해를 보냈습니다. 2025년을 앞두고는 일본 고교야구 홈런왕 사사키 린타로, 퍼펙트 게임에서 10점 만점을 받은 hometown boy 찰리 베이츠가 새롭게 합류했고 맷 스캇, 크리스천 임, 조이 볼치코로 이어지는 선발진은 S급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첫 ACC 원정 시리즈였던 노스캐롤라이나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거둔 데 이어 듀크를 홈으로 불러 치른 첫 ACC 홈 시리즈에서는 sweep을 기록하며 순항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후 버클리, 버지니아, 조지아텍에게 연달아 시리즈 sweep을 당하며 흐름이 완전히 무너졌고 최종 성적은 27승 25패, 컨퍼런스 11승 19패로 마무리됐습니다. 2025년 시즌 전망도 밝지 않습니다. 스캇과 볼치코는 조지아로 전학을 갔고 임은 부상 회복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UC 버클리입니다. 2019년 이후 5할 승률을 간신히 유지하던 UC 버클리는 2024년 36승 19패를 기록하며 반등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ACC로의 편입 첫 해 기대와 달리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한 투수가 58이닝에 그칠 만큼 마운드는 극도로 불안했고 공격력은 이를 상쇄하기엔 부족했습니다. 결국 정규 시즌 성적은 24승 31패, 컨퍼런스 9승 21패, 16개 팀이 참가한 ACC에서 최하위를 기록하며 첫 번째 꼴찌라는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내년 전망도 암울합니다. 주전 2루수 제런 에드빈쿨라는 조지아텍으로, 유격수 PJ 무초리디스는 애리조나 주립대로 전학을 갔습니다. 세 번째는 퍼듀 포트웨인입니다. 사실 이 학교는 원래 성적으로 큰 기대를 받는 팀은 아닙니다. 시즌 20승 이상을 마지막으로 기록한 것도 2016년이고 RPI 순위는 늘 250위권 밖에 머무는 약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퍼듀 포트웨인을 실망스러운 팀으로 꼽은 이유는 전혀 다른 데 있습니다. 바로 학교 측의 일방적인 야구부 폐지 통보입니다. 5월 23일 야구부가 시즌을 마친 지 이틀이 지난 날 학교는 예산 절감을 이유로 사전 예고 없이 야구부와 소프트볼부 운영 중단을 발표했습니다. 선수들은 졸지에 팀과 미래를 잃는 충격을 겪었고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부디 이들이 자신이 사랑하는 야구를 계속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